고민정입니다. 이번 문제는 그냥 단순한 노사 간의 문제라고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노사 문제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외교 안보가 같이 섞여 있는 사안입니다. 일본 자동차 부품기업 덴소가 100% 출자한 자회사가 바로 한국 와이퍼입니다. 외국인 투자 기업인 것이죠. 우리 국민 세금 220억 원 이상을 지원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와이퍼는 노동자들과 고용 안정 협약을 맺었고, 그런데 이 협약을 맺은 뒤 1년이 지나지 않아서 법인 해산을 결의하고 노동자 209명에게 해고 예고 통지서를 보낸 것입니다. 이 외국 투자 기업으로 우리 국민들의 세금으로 지원을 받은 회사입니다. 그렇다면 응당 고용 문제도 똑같이 접근해야 되는 게 상식적인 결과일 겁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으로서는 우리 노동자들을 헌신짝 버리듯 하는 행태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용납할 수 없다는 부분입니다. 다행히도 우리 법원이 이 먹튀 대량 해고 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 이 사안에 대해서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것은 일본 정부의 결단일 겁니다. 동시에 외교를 관장해야 될 윤석열 정부의 책임도 막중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굴종 외교에서 벗어날 것을 촉구합니다. 최근에 있었던 강제징용 배상금 문제와 관련해서도 많은 문제 제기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 또한 우리 법원에서조차도 부당하다라고 판결을 내린 것이기 때문에 한일 간에 외교적으로 충분히 풀 수 있는 키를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가 갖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서 우원식 의원님께서 설명 주셨지만 고용노동부가 특별근로감독을 실시를 했지만 아직 결과도 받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즉시 이 특별근로감독 결과를 발표해 줄 것을 고용노동부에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일본의 눈치를 보며 살았던 일제강점기 시대에 대한 뼈아픈 기억들은 그 시대를 살지 않은 대한민국 국민이라 하더라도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단순히 일본이니까 우리가 반일을 해야 된다. 이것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대한민국 국민들은 무작정 반일을 해야 된다는 것에 동의하는 국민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다만 대한민국 주권자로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켜야 될 책임이 국가에게 있다는 점을 계속 요구하는 것입니다. 당당한 주권 국가로서의 상식과 기본을 윤석열 정부는 반드시 지켜주실 것을 요구하고요. 최근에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관련된 의혹이 나오면서 관계자 발언에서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에 대해서 의혹 제기하는 것들에 대해선 견딜 수 있겠는데 이건 좀 너무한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게 관계자 말로 전언되고 있습니다. 그와 똑같이 대한민국 노동자들을 향해서도 그런 마음을 품어주실 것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촉구드립니다.
나는 조금 어렵더라도 그리고 나는 조금 힘든 길을 간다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라면 그게 한 사람이 됐던 열 사람이 됐던 심지어 이 사건은 법원에서도 부당하다고 판결을 내린 것이기 때문에 율사로서는 더더욱 이 사안에 대해서 기본과 상식을 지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최고의 지도자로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켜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